뭐야?
마셔라. 특별히 부탁한 거다.
아이, 말년은 아 아니면 안 마시는데.
그럼 말아라. 소리 지르는 거 밖에서도 다 들리던데. 깜빵 갈 것 같아서 화낸 거냐? 어지간하면 실실 웃어넘긴 인간이.
아이, 저 그 레오 보고 보급품이래잖아. 저, 씨. 근데 나 진짜 교도소 가냐?
그렇게까지는 안 할 거야.
나 교도소 가면 히라 씨 충격받고 쓰러질 텐데.
어머니는 안녕하시지?
잘 계셔. 야, 어머니가 한 번씩 너 잘 있냐고 물어보시던데.
잘 있다고 전해드려.
너 혹시 내가 수색대 있는 거 알고 온 거야?
지금 그 얘기 할 때야?
아니, 그러니까 우연이냐고.
우연이야. 알면 피했어.
와, 내가 수색대 있는 거 그걸 몰랐다고? 그래, 뭐 하긴. 면회 한 번 온 적 없는데 그럴 수도 있겠지.
네가 그때 오지 말라 그랬잖아.
아니, 그렇다고 진짜 한 번도 안 오냐? 어? 너 그때부터 배신 때렸지?
아, 간다.
야, 너는 왜 항상 말을 끝까지 안 하고 피하기만 하는 그 버릇, 어?
내가 말을 안 했어? 네가 안 들었지?
그래, 알았어, 들어볼게. 지금 얘기해봐.
뒷북 치지 마.
아니, 나도 궁금해서 그래. 내가 왜 차였는지.
그만하자. 또 반복하기 싫다.
아니, 아니, 아, 얘기 듣는다니까, 지금?